이지홀딩스요? 좋은 회사죠, 회사는. 이제 그거는 언제 들어가느냐가 그게 중요하겠죠. 당기순이익은 작년보다 올해 올라왔네요. 어. 지금 곡물가가 떨어지고 있죠. 어. 그래서, 어, 우크라이나, 아, 테마 종목으로도 들어갔던 종목인데 갖고 가세요. 더 들고 가시고요. 일 차적으로 여기서 한번 문-, 문의를 다시 한번 주세요. 삼천, 삼천삼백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죠. 어, 삼천삼백 원이요. 자, 손절가는 내가 들어간 가격이 이천팔백오십 원. 어, 손절가는 이천팔백오십 원 손절가 잡으시고요. 일단 삼천삼백 원에서 이걸 이 이백일선을 뚫고 힘있게 가는지 한번 보자고요. 어, 삼천삼백 원에서 체크해요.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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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갔어요, 민주님.